자, 오늘은 하루에 몇 세트, 일주일에 몇 세트가 적당한지 알아볼 텐데요. 우리가 보통 부위 회복만 생각하잖아요. 팔 회복, 다리 회복, 등 회복. 제가 아주 쉽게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백수고 하루에 여덟 시간을 자고 음식도 잘 챙겨 먹을 수 있어. 그래서 제가 하루에 이십 세트씩 육 일을 운동을 해볼게요. 회복이 안 되겠죠. 보디빌더들도 보통 이틀하고 하루 쉬거나 삼 일하고 하루 쉬거나 평균적으로 주 오 일을 운동합니다. 어떤 분은 육 일을 하기도 하지만 왜 그런 거냐면은 이거를 봐주시면 됩니다. 내 몸이 총 견딜 수 있는 스트레스의 양은 정해져 있어요. 몸에 너무 큰 스트레스를 주잖아요. 운동량이건 운동 시간이건 강도건 스트레스 호르몬 코티솔이 높아지죠. 코티솔의 역할은 근육 생성을 방해하지만 근육 분해도 시킵니다. 자, 이걸 한번 보실게요. 저는 등을 키우고 싶습니다. 그럼 일주일에 등의 빈도와 세트를 조금 늘려볼게요. 일주일에 십오 세트. 그러면은 등은 좀 힘든 부위죠. 이만큼의 스트레스가 찹니다. 스트레스가 올라갔어. 근데 나는 가슴도 키우고 싶어. 어, 가슴도 일주일에 두세 번을 해. 그러면은 이 정도의 스트레스가 찬 거예요. 요만큼 남았죠. 이 안에 가슴, 팔, 어깨를 나눠야 돼요. 근데 가슴, 팔, 어깨도 꽉꽉 채워. 그러면은 이 선을 초과하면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해져서 스트레스 적응 실패 과정으로 진입합니다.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몸이 빠져요. 한 부위만 회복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전체 시스템이 다운되는 겁니다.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오히려 세트 수나 운동 빈도를 줄였을 때 각각 더 잘 크는 거, 각각 회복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나는 일주일에 유산소를 네다섯 번 해. 그럼 이것도 스트레스거든요, 어느 정도는. 그럼 당연히 조금씩 줄어드는 거예요. 그 밸런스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면은 당연히 이 회복 풀이 조금 더 커집니다. 조금 더 많은 운동량이 소화가 가능해요. 근데 지금 애기도 태어나고 잠도 못 자고 야근에 술도 많이 먹었어. 그럼 당연히 좀 작아집니다. 그러면은 오히려 줄였을 때 더 잘 늡니다. 회복이 되니까. 그리고 이거는 보디빌더 분들 루틴을 잠시 비교해 보는 건데, 보시면은 십 세트, 로니 콜먼 십오 세트, 제이 커틀러는 이십 세트 이상 현역 시절에 운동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 세 분의 운동 방법이 사실상 총량은 똑같은 거예요. 도리안 예이츠는 부위당 십 세트만 하는데 운동당 일, 이 세트만 했죠. 대신 초고강도로 했습니다. 반면에 제이 커틀러는 최근에 유튜브에서도 말씀하셨지만 실패 지점을 전혀 안 갖고 대신 이십 세트 이상 했다고 하셨죠. 그러니까 강도가 높아지면 세트가 낮아지는 거고, 강도가 낮아지면 세트가 높아질 수 있는 겁니다. 로니 콜먼은 딱 중간이죠. 고강도로 한 십이에서 십오 세트 하셨죠. 로니 콜먼 잠깐 말씀드리자면은 스쿼트, 데드리프트만 중량 위주로 하셨지, 지금 유튜브 가셔서 등, 어깨, 뭐 팔, 가슴 운동하시는 거 보면은 전혀 초고강도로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세트만 거의 실패 지점까지 간 거지, 도리안 예이츠처럼 보조 받아가면서 엄청 고강도로 하진 않았어요. 초고강도로. 어떻게 보면은 도리안 예이츠에 비해 강도가 좀 낮은 거죠. 두 분을 지금 유튜브에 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포인트, 이 밸런스를 맞춰주시면 돼요. 내추럴인데 강도도 높고 세트도 이십 세트, 도리안 예이츠도 십 세트밖에 못했잖아요. 힘드니까. 그리고 일주일에 사 일밖에 못했죠. 도리안 예이츠도 하신 말씀이 사 일밖에 못한 이유는 호르몬이 회복이 신경 시스템이 되어야 돼서 라고 하셨습니다. 다 밸런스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건 회복이 되어야 크는 것입니다. 제이 커틀러가 이십 세트 이상 하는데 초고강도로 못해서 안 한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약간 오해가 있는 게 대부분 연구에서 뭐 일주일에 구에서 십오 세트 사이가 적당하다 라고 말하잖아요. 그게 십에서 십이 회를 오 세트를 하잖아요. 그럼 마지막에 일, 이 세트가 정말 힘들게 가잖아. 이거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몸 푸는 거 빼고 거의 실패 지점에 가까운 세트를 기준으로 말하는 거예요, 연구에서. 그러면은 내가 벤치 오 세트, 인클라인 벤치 사 세트, 딥스 사 세트를 해. 총 십삼 세트죠, 보이는 건. 근데 메인 세트만 따지면 오에서 육 세트인 겁니다. 이게 제대로 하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십 세트가 많은 거예요, 사실상. 근데 강도도 높이고 운동량도 높일 수는 있어요. 되게 쉬운 게 벤치를 빡세게 뭐 삼 세트, 오 세트를 했어. 인클라인도 빡세게 하면서 세트도 많이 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거 두 개 때문에 나머지 종목이 강도가 낮거나 종목 수가 줄어드는 겁니다. 쉽죠? 반대로 조금 so so한 느낌으로 가면은 벤치 오 세트를 하는데 앞에 삼 세트는 보통, 마지막 일, 이 세트 무겁게, 얘도 마찬가지로 남겨서. 그러면은 몸에 여유가 남으니까 나머지 종목이 강도가 좀 올라가고 종목 수도 하나 더 할 수 있는 겁니다. 억지로 하는 느낌만 없으면 돼요. 억지로 할 때 가장 안 크거든요. 마찬가지로 스쿼트 오 곱하기 오, 벤치 오 곱하기 오 회 되게 빡세죠. 거의 사십 분에서 한 시간까지 걸리기도 하죠. 그러면은 당연히 데드리프트 할 공간이 안 나오죠. 근데 스쿼트를 삼 세트만 해, 벤치도 한 삼, 사 세트만 해. 여유가 남죠. 그럼 바벨 로우 넣을 수 있고 데드리프트 조금 중강도로 한 오 회 삼 세트 할 수 있고, 이런 밸런스가 맞는 겁니다. 진 빠지지 않는 선에서 운동. 좀 전에는 스트레스가 근육 생성을 방해한다고도 말씀드렸지만 또 하나의 지쳤을 때 늘지 않는 측면이 뭐냐면은 우리가 근육을 수축할 때 이 신경 시스템, 중추신경에서 신호를 내리죠. 근육을 수축하라고. 근데 내 정신적인 피로나 그냥 힘들면은 이 신호가 약해집니다. 그럼 들어도 근육을 동원하지 못하기 때문에 안 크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실패 지점에 자주 가지 않아야 하는 이유로도 말씀드린 건데, 역도 선수들 표현으로 들어도 든 게 아니다. 들어도 내게 아닌 거죠. 근육이 자극이 안 되니까. 들어도 참여가 안 되는 거죠. 뼈로 들었을 수도 있고 반동으로 들었을 수도 있고. 자, 정리해서 일주일에 메인 세트로 부위당 팔에서 십오 세트면은 정말 많은 수준입니다. 최소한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보세요. 오히려 지금 세트를 많이 하거나 일주일에 오, 육 일 운동하시는 분들은 빈도를 또 줄여도 오히려 더 성장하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이 하는데 안 크시는 분들, 증상으로는 보이는 거 뭐 근육이 안 크고 무게도 억지로 들거나 퍼포먼스가 는다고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너무 피곤하거나 소화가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운동 잘 될 때는 호르몬이 돌면서 소화도 잘 되거든요. 이게 스트레스가 몸에 많으면은 교감신경이 항상 높아져 있는데 몸은 좀 릴렉스 되고 스트레스가 낮을 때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소화도 잘 됩니다. 적당히 운동했을 때 소화도 잘 되고 영양 흡수도 잘 되고 근육도 크고 그런 좋은 사이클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부위당 주 일에서 삼 회가 적당해요. 사 회보다 삼 회가 더 잘 큽니다. 여러 연구에서 보여줬지만 격일 간격으로. 그리고 총 삼에서 오 일, 일주일에 훈련. 그러니까 운동은 일주일에 육, 칠 일도 가능해요. 뭐 밴드 운동을 할 수 있고 정말 아주 가볍게 혈액순환을 하는 느낌으로 할 수 있지만 훈련 기준으로 과부하를 주는 거는 최대 오 일이고 전신을 한다. 그럼 삼 일이겠죠. 그래서 삼 일에서 오 일 훈련하고 나는 짧게 운동한다. 뭐 하루에 삼십 분, 사십 분 이런 경우는 주 육 일도 가능합니다. 대신 매일 한 시간씩 주 육 일, 칠 일은 어렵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삼 일하고 하루 쉬고 적당합니다. 혹은 격일로 한 번 할 때 사십에서 팔십 분. 사실 팔십 분도 이틀 연속으로 하긴 어렵죠. 월요일날 팔십 분 했으면 화요일날 당연히 뭐 사십 분 그런 식으로 강약 조절을 해줘야 합니다. 월요일날 스트레스가 운동에서 이만큼 높아져 있으면은 화요일까지 회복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잠을 자고 나면은 한 요 정도까지 회복이 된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큰 스트레스를 주면은 그 회복 구멍에 빠집니다. 완전 계속 떨어져요. 그럼 오래 가요, 되게 회복하는데. 그럴 바에는 약간 떨어지고 피곤했을 때 적당한 느낌으로 운동하면은 다시 또 수요일날 올라옵니다. 이렇게 월수금 토 일을 만들어줘야 돼요. 보통 이게 주기화 시스템인데 이 호르몬적인 부분을 고려해 주는 겁니다. 월요일날 등을 했다고 해서 등만 시스템에 부하가 간 게 아니라 몸 전체, 뭐 하체도 힘들죠. 그런 식으로 이걸 맞춰주면은 일주일을 봤을 때 더 좋은 컨디션이 계속 꾸준히 유지가 되면서 더 잘 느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컨디션 정말 안 좋을 때는 세 종목만 기분 좋게, 그럼 다음날 또 컨디션 올라와 있고, 억지로 오늘 세트, 무게, 종목 다 채우면은 그날 운동도 안 되지만 다음날도 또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삼에서 육 종목, 뭐 팔 이런 것까지 껴갖고 컨디션 좋을 때는 뭐 일곱 종목도 되죠. 그렇게 해서 내가 키우고 싶은 부위를 일주일에 비율적으로 해주는 건데, 이게 조금 애매모호한 게 어떤 강도로 하느냐, 얼마만큼 세트랑, 예를 들어 바벨 row, T-bar row가 lat pulldown보다 훨씬 피로도가 높죠. 바벨 로우는 등 전체를 쓰고 lat pulldown은 약간 광배근만 쓰니까. 그래서 똑같은 등 운동인데 각각 이 세트잖아요. 근데 바벨 로우가 더 힘드니까 느낌으로 알아야 되는 거죠. 바벨 스쿼트가 핵 스쿼트보다 힘들잖아요. 그럼 똑같은 삼 세트를 해도 다른 거죠. 약간 시스템에는 느낌으로, 아, 너무 짐 빠지지 않는 선에서 하다 보면은 그 감각이 생깁니다. 되게 단순하게 한 이 정도까지만 했을 때 저는 가장 잘 큰다고 믿습니다. 약간 약하게 하시는 분들은 강도를 좀 높여줄 필요가 있는데 너무 지치거나 그 느낌만 아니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열심히 하되 그 안에서 적당함을 찾는 거죠. 그래서 너무 백 퍼센트 루틴을 따라가는 것보다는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본인만의 몸 상태, 스케줄에 맞춰 루틴을 짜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회복이 되어야 분명히 늡니다. 저도 헬스 칠 일도 해보고 하루에 세 번도 했죠. 근데 가장 잘 클 때는 이제 삼, 사, 오 일이었습니다. 지금도 운동을 육 일 이렇게 하긴 하지만 제대로 운동한다 라는 거는 삼, 사 일 보통 느낌으로 하루 하고 나머지는 그냥 혈액순환, 그냥 기분 좋을 정도로만 뭐 유산소 하거나 그런 느낌이죠. 정말 피곤할 때는 유산소도 빼는 게 좋다고 봅니다.